귀한 종을 이곳 세계 선교 복음방송 샬롬 교회 보내 이 말씀을 대언하게 해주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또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고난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깨닫고 누리고 그 비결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고난을 만났을 때, 고난을 만났을 때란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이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여러분 우여곡절을 많이 겪습니다. 저도 이제 만 사십육 세밖에 안 살았지만 참으로 많은 희노애락과 고락과 감정을 겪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이처럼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고통과 어려움이 닥쳐오기도 하지만 사실은 긴 생애를 놓고 보면은 어려움은 어려움을 겪는 시간보다는 또한 반대로 평탄한 삶을 사는 경우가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시련과 아픔, 고난의 깜깜한 밤을 만나게 되면은 이제는 끝장이다 하고 스스로 자포하게 되고 피눈물을 흘리고 모든 걸 포기하게 됩니다. 예수 믿어도 되는 것도 없네 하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떠나기도 해요. 과연 우리가 여러분 시련과 역경에 부딪혔을 때 쉽게 헤어날 길은 없는 것일까요? 우리는 시련에 무릎을 꿇고 탄식의 강을 건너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환경이 아무리 칠흑 같고 어두웠고 내 앞이 깜깜하고 손에 잡히는 게 없고 눈에 보이는 게 없고 귀에 들리는 게 없을지라도 나는 꼭 성공하고 만다는 생각을 해야 하는 사람은 그 어떤 역경과 고난을 오히려 역설하여 역이용해서 더욱더 크나큰 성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성공적인 삶을, 성공적인 신앙을 그릴 수 있고 가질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이 바로 성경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여 모든 것이 합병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세 가지로 나누어 극한 시련과 고통 그리고 아픔을 헤치고 승리의 길에 도달하는 길을 여러분께 가이드라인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멘.
아멘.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역경을 헤치고 승리하기 위하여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반대로 먼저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먼저 내 마음 깊은 심령 속에 깨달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성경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우리를 먼저 사랑함이라 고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가 많고 보잘것없고 지옥에 갈 존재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먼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확실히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은요, 여러분, 남을 사랑할 줄 몰라요. 내가 사랑을 받지 못하고 내가 긍휼을 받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은 어디서나 가시가 되어서 남을 찌르고 나도 찌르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을 사랑하지도 못하고 관대하지도 못하고 늘 이기주의 신앙생활에 빠져서 그렇게 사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하다 신앙생활을 궁극적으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여러분, 자기 자신을 또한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도 남도 사랑할지도 못하고 미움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아상을 아름답게 그려야 돼요. 항상 거울을 보면서 대화를 나누세요. 저는 습관이 있는데 거울을 보면서 항상 대화를 나눕니다. 그래서 하나, 민규야, 오늘도 참 좋다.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민규야. 넌 멋있어. 넌 똑똑해. 넌 지혜로워. 넌 남의 피스메이커가 될 거야. 이렇게 백 번씩 외치고 나와요. 오늘도 그렇게 외치고 나오는데 제 자신 안에 최면을 거는 것입니다.
저 자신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것은 이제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중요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예수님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교회 다니고 권사님이고 감-, 집사님이고 장로님이고 목사님이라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 너무 많고, 내가 죽어서 내 영혼이 천국에 가냐 지옥에 가냐 이것 또한 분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멘.
절대 우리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돼요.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은 어떠한 역경에도 굴복하지 않고 아름답게 너무나 멋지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 죄짓고 불의하고 추악하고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던 우리들을 나를 위해, 여러분들을 위해 독생성자 예수님을 이천 년 전에 육신을 입혀서, 육신이 있어야 되잖아요. 육신이 있어야 사람들이랑 피조물이랑 말도 하고 생선도 드시고 우리 예수님 떡도 드시고 복음서에 보면 육신이 있어야 같이 가서 그 융화돼가지고 사람들과, 어, 이렇게 공생애를 거치고 구원 사역을 할 수 아닐 수 있겠습니까?
아멘.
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죄를 값없이 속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없는 사랑을 우리는 늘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강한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빵 하고 복음의 뇌관이 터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만나보지 못한 사람은 종교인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겉치레를 하고 요즘은 뭐 제가 이거 비, 비판하는 거 아닙니다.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저 캐도릭의 상징인 그 로만 칼라 아시죠? 그걸 우리 개신교 조직님들도 이렇게 착용하고 다니시더라고요. 근데
아, 십자가.
음 그렇게 겉은 거룩해 보이고 십자가 이렇게 걸려 걸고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종교인이 될 수도 없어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한다.
예.
예수님 믿겨져 만나지 못한 사람은요, 겉치레를 아무리 해도 그 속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 믿음은 사랑과 해서 용서 넘치는 것입니다. 서로 미워, 미워하는 사이가 되면은 우리 불신하게 돼 있어요. 오늘도 제가 여기 오면서 얼마나 기쁘게 오냐면 야베스 여기 오성천 목사님과 어,
아멘. 김영복.
김영복 목사님과 <laughs> 이수연 선교사님 얘기도 나누고 나오는데 모성천 목사님 참 저한테는 뭐, 뭐 아버지 뻘 이상이고 어르신인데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와 있는데 <laughs> 예, 그러니까 뜨겁게 뜨겁게 사랑하게 되면은요, 내 편에서 조금은 트라우마가 생겨도 스크래치가 좀 생겨도 그 사람 내가 포용하고 관용하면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유, 아버지, 어, 아버지. 아유. 아직 바뀌었네. 아직 바뀌었네.
적도 아군으로 만들 수 있어요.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극한 시련과 아픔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콜링, 즉 부르실 때 우리 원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만세전부터 예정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부르심이 아닌 매우 거룩한 부르심. 여러분 오늘 여기 모여가지고 이 책에서 붙여주신 거, 샬롬 교회 이렇게 예배드리는 거, 이거 기적이에요. 이 시간에 갈 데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멘.
찜질방도 있고 강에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아멘.
아, 우리는 여기 모여가지고, 아이, 제 친구가 친구놈이 부럽디다. 삼십 년 넘은 친구놈이 다섯 명이 있는데 아주 이제 단단히 미쳤구나.
네.
이제 목사 가지 말고 미친다면 그냥 절대로 그냥 제대로 미쳐. 이제 제 별명이 할렐루야. 어우, 김 목사 다섯 명이 만나면 저는 술을 안 마시니까 어이, 김 목사 술 좀 해.
할렐루야.
그렇게 저를 비아냥거리고 너희들 빨리 예수 믿어야 된다. 왜 믿어야 되냐 민규가 우리 죄가 있기 때문에 너희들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나오면은 희망이 없다.
아멘.
그러니까 저한테 애들 좀 키우고 나올 때 중학교까지 입학시켜놓고 나온다고 합니다. 그럴 때는 이미 어떻게 되는 거죠? 이미 기회가 없는 것이다. 보라, 지금은 우리 말대로 보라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 우리 영혼 구원해야 돼요. 우리 우리가 날마다 복음을 전해야 돼. 우리가 그 사람이 받든 안 받든 복음을 전하다 보면 하나님이 성령 충만 역사하셔서 그 사람을 구원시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매우 거룩한 성소로 부르시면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절대 주권을 가지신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거 편재, 편재성이 있으세요. 이거 신앙 용어인데 편재성이 있으라는 거하고 어디도 없이 다 계시다는 거예요.
음.
편재성, 편재적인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예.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 앞에 어느 누구든지 나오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의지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 부르심을 받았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어,
에덴 동산에서 아담아 아담아 하고 죄지은 아바 아담을 찾으신 것처럼 오늘 바로 이 시간에도 미리 예정하시고 택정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민규야, 민규야, 오너라, 오너라 이렇게 부르고 계세요. 지금도 이때 아멘 하고 두 손 들고 항복하고 순종해야지. 끝까지 주변에서 전도를 하고 씨티에스, 씨비에스, 유튜브 방송에서 많은 주의 종들이 예수 믿음 천국, 예수 믿음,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믿으면 지옥 간다고 그렇게 전파했는데도 불구하고 두 손 들고 항복하게 항복하지 않으면 그 인생이 끝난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고 기꺼이 나오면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여러분 우리는 피가 있어요.
아멘. 아멘.
요즘 피의 구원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강단에서 피가 예수 그리스도를 압축하다 보면 피요.
아멘.
칼빈, 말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구약부터 신약까지 성경을 짜봐라. 예수의 피가 뚝뚝뚝뚝 떨어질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십자가 보혈로 모든 죄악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병까지도 치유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나오지 않으며 사랑의 방망이를 사용하셔서 때리시고, 또 제일 아픈 게 여러분 어떤 매인지 압니까? 바로 이 사, 사람 매. 사람마다 부딪히다 보면 내가 만나기 싫은 사람은 또 만나게 되고, 그리고 막 부딪히고 막 찔리고, 이렇게 사람 매까지 사용하셔서, 사람 매가 가장 아픈 매예요. 아시죠? 인간관계. 인간관계가 기름처럼 원활해야 우리가 행복한데 자꾸 트러블 생기고 나를 아프게 하고 찌르고 누르고, 그렇게 사람 매까지 사용하셔서 우리를 둥글게 둥글게 각지게 모난 부분을 깎아 깎고 각 이렇게 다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은혜를 값없이 주시는 것입니다. 이미 주님을 영접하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 부르심에 감사한 신앙생활에 다짐하십시오. 그리고 아직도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시는 분은 지금 주님의 부르심에 아멘 하고 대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멘.
셋째로, 셋째로 성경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것이란 좋은 것도 좋고 안 좋은 것, 이 모양 저 모양 살아가면서 온갖 회나라, 노여움, 미움, 갈등, 시기, 질투, 불안, 염려, 짜증, 기쁨, 행복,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러 그러므로 좋은 일뿐만이 아니라 설사 나쁜 일이 닥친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는 끝내가지고 반드시 그 일이 기쁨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신앙인들에게는 때때로 사업의 실패도 다가와요.
아멘.
예수 믿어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몸에 암병이 질병이 들기도 합니다. 또한 하늘이 무너지는, 얼마 전에 오래된 지금 십 년이 넘은 세월호 사건, 얼마나 그 미래 주역인 아름다운 아이들이 죄도 없이 그 어른들의 그 욕심에 그렇게 다 희생됐습니까? 이런 하늘이 무너지는 어려운 일도 당하기도 해요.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좋은 일이 다가올 때는 순간 기뻐 떨어져 시련이 다가오면 그만 예수님 믿어 되는 것도 없냐고 예수님을 버리기까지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가 하고 question 질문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할 분들은 아멘 하고 거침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이요. 그리고 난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는가, 나는 구원을 받은 자인가? 질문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무조건 아멘 하고 대답할 것입니다. 아직 믿음을 갖지 못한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 하나님 믿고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하신다면 동남풍이 불고 서북풍이 불고 내 앞길 깜깜하고 어둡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오늘날 성경 말씀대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는 강한 신념을 가지고 모든 어려움과 꿈과 고통과 고난을 쉽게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했죠. 자꾸만 꿈이라도 괜찮아요, 여러분. 다음 내년에 다음 달에는 내가 좀 음식을 적게 먹어야지, 다음 달에는 다이어트를 해야지, 다음 달에는 운전면허를 라이센스를 취득해야지, 다음 달에는 교회를 좀 깨끗하게 닦아야지. 이런 조그만 세세한 꿈이 우리를 앞으로 가게 해주는 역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울증 환자들은 이런 게 없어요. 이 뇌에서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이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우울증도 걸리고 온갖 결핍도 걸리는데 그들은 꿈이 없어요. 그들의 그
음.
공통점은. 또 그리고 환상을 기적처럼 가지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자기가 꿈을 만들어가는 줄 알고 있지만은 실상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꿈이 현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기서 이 자리에서 이 설교할 자격도 없는 진짜 이 쓰레기 같은 진짜 이런 쓰레기가 가도 못한 인생을 살아온 저 김민규, 사람 몸 생명을 해하는 거 빼고는 안 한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사십육 년 살아 돈을 벌기 위해서는 무슨 일을 다 하고 해서 돈을, 저도 돈이 필요 없어요. 제가 너무 가난하게 자랐기 때문에 돈이 있어야 됐어요. 엄청 많은 죄를 졌습니다. 죄를 졌는데 하나님은, 여러분 이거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보좌에서 팔짱 끼고 어, 너토로서만 죽고 싶은 하나님인 줄 알지만 천만에 만만에 콩떡에 여러분 죄를 지면 죄를 지면 죄가 싸서 사망이라고, 죄를 지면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게 빨리 올지 늦게 올지 몰라요. 그러나 저처럼 점진적으로 와서 제가 열여섯 번, 열일곱 번 아마 이거 유수연 선교사님 제가 누님 누님하고 되게 어, 친근하게 모르는데 안지가 지금 십 년이 넘었어요. 제가 세신방송에 처음 올 때 아주 상태가 안 좋았어요. 눈알도 그렇고 머리도 그렇고 옷차림도 그렇고 정신병원에 열일곱 번 입원했습니다.
네. 음.
어, 정신병원 열일곱 번. 우울증, 조울증, 불안장애, 두통, 불면증, 알코올 중독까지.
아이고.
소주를 열두 병 이상을 마시는데 그건 잠이 안 와요. 수면제를, 항우울제, 신경안정제, 저 그런 거를 이, 이, 이만큼 입에 넣고 매일 잠을 자서 잠을 못 자니까 잠, 여러분 잠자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요.
아멘.
저는 그래서 잠을 못 자가지고 내가 택시를 타도 오만 데를 다 돌아, 모텔도 돌아가보고 호텔도 돌아가보고 찜질방도 돌아가보고 삼 일 이상 잠을 못 자면 사람이 점점 예민해져서 미쳐버려요.
음.
그 가가지고 아파트, 저희는 대가족인데 지금 아파트 다섯 명 사는데 명인 누님 저 애초가 머리를 막 찝는 거예요.
공이요, 공.
그럼 어머니가 와가지고 또 왜 그러냐고 하더니 피가 낭자해가지고 머리에 피가 터지고 잠을 못 자니까 미치는 거라고. 그러다 저요. 그리고 막 제일 제가 슬펐던 건 제가 십 년 동안 모은 그 수억의 돈이 한 번에 날라갔어요. 열흘간은 무슨 그 있지, 김영호 목사님? 열흘간은 황후 십일홍이요. 그 속담 있지 않습니까? 열흘간 불, 불굴 곳 없고 십 년간은 권세 없다고. 한 방에 날아갑니다.
열흘, 열흘 붉은 것.
돈이. 한 방에 날아가요.
아,
다 날아갔어요. 수억 돈. 폐인됐어요. 폐인돼가지고 예수를 마지막에 만나고 청년의 목사님이 안수해주고 예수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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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멘.
그러니까 몸에서 불 같은 게 꽉 이 몸에서
아멘. 아멘.
나가더라고요. 이놈들이 어떻게 나가냐면 이 머리, 이, 이, 이 제가 머리 잘랐는데 여기 정수리 부분으로 막 나가더라고요.
아멘.
그런 하나님인데서 제가 교육학을 전공했는데 대학을 늦게 들어가서 교육학을 전공을 중퇴시키고 하더니 신학교로 합격시켜가지고 이렇게 나도 이, 모르는 주의 종이 됐어요.
아멘.
난 예수를 싫어했어요. 우리 매형 예수 믿는다고 예수 믿는 사회라고 하고 예, 매형이 매형 따라 교회 가는데 그때 방언인 줄 몰랐죠. 알랄랄랄랄랄 알랄랄 하는데 제가 어머니한테 그랬어요. 엄마, 저 매형이란 사람 이게 좀 돌았으니까 절대로 사위로 받으면 안 된다. 저 인간은 돌았다. 다다다다다다 계속. 지금은 이제 알죠.
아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을 말씀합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느냐? 너희는 잠시 잠깐 보이다가 없어진 안개니라.
아멘.
지금 정치, 정치계도 연예계도 뭐 마약으로 자살로 얼마 전에 좀 조심스러워 봅니다. 좀 정치계 그 이름이 이거 많이 배우신 분 투신했잖아요.
음, 네,
뭐가 밝혀져가지고. 예. 그리고 어, 연예인도 마약으로 지금 입건되고 있고, 또 유명한 연예인 있잖아요. 자살하셨잖아요. 자동차 안에서 번개카 비어 레드 카펫 같은 밟고 인기의 절정을 누린 오늘 하나님 말씀대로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 안개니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음,
아멘. 아멘.
그래 우리 예수를 잘 믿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했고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 번 죽으면 난 안 죽어. 왜 죽어야 돼? 안 돼. 로마서 팔 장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육신은, 이 껍데기는, 이 고깃덩이는 한번 벗어야 돼요. 그게 언젠지 몰라요.
아멘.
오늘 길 가다가 돌아가게 되실 때 오늘 맨홀 뚜껑이 막 뚝뚝 빠지더라고요. 비가 오고 맨홀 뚜껑이 사고가 너무 많아요. 무섭더라고요. 예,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전도서 일 장 이 절은 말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고.
아멘.
정말 극한의 쾌락을 누렸던 그 솔로몬 다 부질없다는 거예요. 또 뭐라고 합니까? 전도서 일 장 구 절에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다 낡아.
네.
저도 낡아가요. 저 곧 있으면 이제 오십 바라보고 있어요. 낡아가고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권면해, 강하게 권면해요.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 세월을 아끼라.
아멘.
때가 악하니라. 지금 세월을 아껴야 돼. 때가 아껴. 여러분, 예수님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멘.
유튜브에 이상한 목사들도 참 많아.
어.
십일조 안 내면은 뭐? 뭐라고 하면 십일조 안 내도 된다고? 천국 지옥이 텅텅 비어있대요 지금. <laughs> 천국 지옥 중간에 여, 그 개신교 목사가 그래요. 연옥이 있기 때문에 안심해라. 바로 천국에 지옥 가는 게 아니고 연옥에 있다가 다시 천국으로 뿅 하고. 이상한 목사님 많으세요. 진짜 우리가 말세 때는 거짓 선지자들과 그런 게 많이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지진이 일어나고 내가 예수다, 내가 예수다, 내가 예수가 저 있다고 해도 믿지 말라, 있다 해도 믿지 말라. 그리고 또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지고 내 부모를 거역하고 사랑이 식어지니 요즘 보십시오.
네.
또 어제 어디 길음역에서 칼부림 딱, 딱 세 분이 중상을 입어가지고 앰뷸런스로 실려. 이제 마지막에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다 잘 들으세요.
아멘.
여러분이 예수를 끝까지 믿지 않고 고, 고, 고집으로 있다면 이 말씀을 제가 하고 마칠게요. 여러분 이쪽으로 이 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아.
아멘.
구더기가 안 죽어요. 예수 안 믿고 지옥 가자. 거기는 불도 꺼지지 아니하리라.
네.
불에 벌, 벌, 벌. 찜질방에 들어가도 뜨거워서 아우 뜨거워하고 삼 분 있어도 튀어나오는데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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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데 거기는 구더기 꺼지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아. 사람마다 불러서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아멘.
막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부족한 아버지 종이 말씀을 태어냈습니다. 고난을 만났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태어냈는데 아버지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붙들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한날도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의 자, 모태에서 우리의 장부를 지으시고 지금도 심장의 고동이 쿵쿵 뛰게 해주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죽는다 해도 내가 오늘 죽는다 해도 예수 믿고 난 천당 갈 수 있어. 천당을 갈 수 있어! 라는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계선교 방송 우리 김덕순 목사님 이 사역하는 이에 아버지 지혜과 모략과 물꼬를 열어주시옵시고 우리 야베스 부흥단 모성춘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세격수, 세격주들은 찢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시오니 똘똘 뭉쳐서 야베스 부흥단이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방송을 촬영하고 디렉팅하고 레코딩하고 편집하는 우리 다니엘 강도사님 주목입니다. 곧 있으면 목사 안수 받습니다. 우리 강도사님 크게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강도사님 하는 그 사역에 그 모든 일터의 가정에 복의 복이 충만하게 임하여 임자여 주시옵기를 바라며 오늘 예배를 주님께 의탁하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